그래서 배우분들이랑 연출분들이 되게 손꼽는 희열을 느끼는 장면이 있다면 한 분씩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자, 희열을 느끼는 장면.
희열이요. 클리포드가 문 열고 뛰어들어오는 장면이요.
아, 그렇군요.
네, 저도 그 장면인데 놀라실 때 제가 소리 지를 때 같이 놀라시면 너무너무 짜릿하고.
사실 제가 당사자라 가장 누구보다도 그 순간을 오롯이 느끼고 있는 것 같은데 아무래도 그게 가장 큰 것 같아요. 가장 그러니까 알면서도 놀랄 수 있는 그런 부분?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한 짜릿함이 또 있는 것 같긴 해요. 그 다음 대사처럼 실제 공연에 아드레날린이 분비되는 것처럼 그 순간에 네, 되게 흥미진진합니다.
저는 마지막에 이 개 같은 뭐뭐 하면서 <laughs> 가방을 집어던질 때가 평소에는 그럴 수 없잖아요. 그때 희열을 느낍니다.
이상해요. 네, 저는 이렇게 뭐 딱 뭘 하나 꼬집기보다는 이렇게 전, 어, 뭘 하, 뭘 했을 때 같이 즐거우실 때 너무 좋고요. 오늘 같이 이렇게 제가 문 열었을 때 정말 부딪히는 거예요. 예, 이거 뭐 약속한 게 아니에요. 정말 아팠어요. 제가 벌을 받기 때문에 가만히 있었던 거지. 잡을 뻔했어요. 네, 그렇습니다.
예, 그럼 저는 그 장면은 사실은 되게 긴장하는 장면이에요. 자칫 다칠 수 있는 장면이라서 짜릿하다기보다는 굉장히 긴장되고 실제로 첫 공 때 유리컵이 깨졌었어요. 그래가지고 파편이 튀었었어요. 그래서 굉장히 위험한 장면이고 그래서 사실은 컵도 다 교체가 된 거고 네, 네, 위험한 장면이라 거기는 조금 저는 긴장하고 있는 안 다치려고 그런 장면이고 저는 개인적으로 사랑 고백할 때 제일 짜릿하죠. 굉장히 감정 깊게 들어갔다 나오는 거예요. 그 내적 충동으로 인해서 연기하는 거기 때문에 네, 굉장히 근데 제가 슬플수록 여러분들은 즐거워하시더라고요. 그게 조금 가슴 아픕니다. 네. 자, 마지막으로 우리 한 분만 더 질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. 한 분만 더. 아, 네.
스티브가 작품을 같이 하는 걸 거부했기 때문에 떠났.